뒤에서 오토바이가 오는 거지.
아, 빨리 오네.
부시럭부시럭 거리면서 내 뒤에 오시길래 슬쩍 봤는데 엽떡이네?
엽떡이네.
그래서 물어봤지. 혹시 그거 이백삼 호 그 배달원분이 어, 네, 이백삼 호 맞습니다 하셔가지고 잠시만요 하고 문 열고 바로 가라 했어.
응. 아, 그래서 왔군요. 잘했어.
오늘 가은이가 엽떡 샀어요.
맞아요. 잠시만요. 이거 단무지 물 좀 버리고 올게요.
No.
터질 것 같아가지고. 나!
음.
엽기 떡볶이.
너무 오랜만에 먹는다 얘. 짜잔. 얘는 버닌이랑 음, 템프라는 아이를 먹고요. 저는 대랑 <laughs> 쿨피스 느낌.
<laughs> 대용량. 이게 무슨 맛이죠? 엽떡 중에서?
제일 매운 맛이죠.
아, 맞아요. 제일 매운.
제일 매운 맛.
맞아요.
네.
그냥 덜 매운 맛이라고 하자.
응? 그럴까?
사실 덜 매운 맛이에요.
안돼!
와!
<laughs> 이 정말 너 술 취했니?
찰나의 순발력. 음, 김말이.
잠깐!
네?
맥주부터 따라요.
헉, 맞아요, 맞아요. 한번 왜 우리 다른 소리 에이에스엠알.
어, 같이 하자 그럼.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가까이, 더.
어, 잠시만, 잠시만, 잠시만. 잠깐만요.
하나, 둘, 셋. 오, 예.
예, 내 거 보이지 않았다. <laughs>
짜잔.
짜잔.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여기도 있어요.
조금 매운데.
음, 음? 덜 매운 맛 맞지?
우리 집 거 맞지?
음. 근데 매운 거 먹으면 살 안 찐대. 그렇다더라.
응.
내 사랑 중장.
응, 맞다. 당면 있었지?
응.
당면부터 먹어야겠다. 중, 당.
야, 근데 니 그거 알아? 매운 게 아닌데 뜨거운 걸 먹으면 좀 더 맵게 느껴지는 거.
응.
알지?
이거 아파.
응.
내가 초보 맛 하게 했지.
하나도 안 매워?
사실 나도 하나도 안 매워. 달아 그냥.
달달한 정도? 응.
응, 학교 앞 떡볶이.
응.
응.
우리 쿨피스 먹지 말까?
너나 먹지 마. I'm so spicy.
그래서
뭔가 다이어트 하고 있는 것 같다.
인정.
너도 콧물 나오니? 아. 처음에 엽떡 영상 올렸을 때 오리지널 맛이었나?
응, 아마도. 아니야, 아마 덜 매운 맛이었을걸?
진짜?
아, 아닌가? 제일 매운 맛이었나? 라바. 라바 빨강이, 얘 노랑이.
라바 오랜만이다.
이렇게.
나 햄 먹을래.
먹어. 여기 드셔보면 들어. 양상추 밑에 있어. 젓가락질 살살 하시라 했죠? 여기 있네요.
죄송해요.
아, 감사합니다.
정민이가 이거 찾아줬어요. 햄.
응.
근데 이게 뭔가 약간 약간 지금 뜨겁잖아?
응.
그래서 더 매운 듯.
이거 좀 기분 나빠.
응.
불닭은 서서히 매워지기라도 하지. 얘는 먹자마자 그래 어디 한번 먹어봐라.
맞아. 그래, 맞다. 그런 느낌. 네가 날 감히 먹어보겠다고?
모조리 씹어 먹어주겠어.
응.
<laughs>
<laughs> 근데 이거 밀떡일까 쌀떡일까?
음.
아,
무슨 땀 빼러 다이어트 하러 온 것 같아.
난 얘랑 싸우는 것 같아.
먹으면 다시 입안이 뜨거워져가지고 먹기가 참.
뭐야?
야, 나도 그것도 또 그거 조금만 먹자 일단.
인절미?
어. <laughs> 인절미랑 맥주랑 먹어야겠다.
응. 맛있지?
뭔가 고소해.
응. 달달하고.
응.
경민아, 내가 방법 있는데 물을 타볼래?
응. 설탕 넣을까? 설탕?
설탕 넣고 물을 약간 타보자. 이런 것도 시도지.
응. 자, 너는 물을 담당.
아,
설탕을 한 스푼 일단 넣을게요.
물을?
조금만 넣어. 너무 묽어지면 안 되니까.
응. 이 정도?
응. 설탕을 좀 더 넣자. 그러면 달달한 떡볶이가 되지 않을까?
응, 맞아.
그랬으면 좋겠다.
근데 약간 매운 거 잘 드시는 분들은 보면은 이해 안 갈.
저게?
<laughs> 그니까.
누가 맵다고 저러고 있는 거야? 살짝 그러면.
응. 야, 나도 참기면 꿀꺽꿀꺽 소리 나? 나도.
응.
진짜?
응.
꿀꺽 꿀꺽 이 소리?
다시,
근데 왜 나한테는 안 들리지?
다시 먹어봐.
그 에이에스엠알처럼 꿀꺽 꿀꺽 한 소리 있잖아.
응.
한번 먹어볼게.
야, 야, 먹고 있었지?
먹고 있었어. 꿀꺽 꿀꺽 했는데.
응. 응.
음, 잘 맵다.
그니까 이제 하나도 안 맵다. 너무 매우면 내일 아파.
엽, 응. 엽떡과의 평화협정.
설탕이 우리 도왔어.
응.
정말 고마운 친구야.
하나, 둘, 셋.
이 하나 둘 셋 짠해. 내가 사라져볼게. 얍 하는 것 같아.
아! 야, 내 입을 꿀꺽꿀꺽 소리 해볼게.
응.
나한테 한번 봐봐.
크게 크게 넣어. 아, 처음에 났는데. 날 봐봐.
봐봐, 이 소리!
그러니까 얘 너무 조금씩 먹어서 그래.
난 안 나지? 그런가? 근데 너 진짜 배부르지 않니?
응.
배부르지, 너도?
응. 응. 후.
하나, 둘, 셋. 뭔가 되게 비장했는데 짠은 비장하지 않았어.
이쪽으로 보이게 해보자, 아까처럼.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어. <laughs> 야, 괜찮냐?
<laughs> 괜찮아.
다시, 다시 진짜 비장하게. 하나, 둘, 짠 소리 커야 되는 거야, 이제.
응.
하나, 둘, 셋, 짠.
마지막 한 입을 먹겠어요. 먹겠습니다.
네. 진짜 재밌어. 안 지루해.
나중에 배고프면 다시 찾아볼게. 음,
안녕.
배불러요.
So much very hot.
It's so, it's so, it's spicy.
Mm. This is so spicy.
Mm. No. Bye.
Bye, goodbye.
See you next time.
See you next time.
Bye.
What's up, bro?
음, 오케이. <laughs>